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9장 2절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예수님은 세 명의 제자들만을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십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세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 산에 올라 인생으로서는 경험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지요. 이들은 천국의 주인이신 존귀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보았고 모세와 엘리야를 보았습니다. 세상을 잊을 만큼 황홀한 임재의 체험이었습니다. 초막 셋을 짓고 놀라운 임재의 공간 안에 계속해서 머무르고 싶은 마음이 절로 들었습니다. 세 명의 제자들이 경험했던 것에 비할 수는 없지만 우리도 놀라운 영적 체험과 황홀한 임재의 체험을 맛보게 됩니다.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주님의 임재가 너무나 놀랍고 귀하여서 그것을 잃어버리고 싶지 않습니다. 영원히 그 공간에 머무르고 싶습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똑같이 했을 겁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영성은 항상 세상을 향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등지고 황홀경 속에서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와 임재를 맛본 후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세상입니다. 주님을 모르는 세상입니다. 진리가 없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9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 예수님의 복음이기에 그 복음을 맛본 우리는 세상을 향하여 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발견한 우리는 세상 속으로 성큼성큼 들어가야 합니다. 산 아래로 내려오시면서 주님은 부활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제자들은 이 말씀의 뜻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10절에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 10절은 조금 의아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부활에 대한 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대교의 부활 신앙이란 마지막 때에 의인들이 부활한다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말씀을 알아듣지를 못했을까요? 부활의 시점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의 신앙으로 부활이란 종말 때 일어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라고 하셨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의 부활을 암시하신 것입니다. 부활에 대한 제자들의 상식과 달랐기 때문에 제자들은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시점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종말에 일어나는 부활인가요? 이미 일어난 부활인가요? 이미 일어난 사건입니다. 때문에 바울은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이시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이미 부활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활하실 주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믿습니다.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역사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그것이 기독교 신앙의 능력이고 힘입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담대하게 세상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세상 속에서 힘있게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